먼저 저는 아이들하고 매일 잠깐의 대화를 하다가 나가 얼마나 소중한가, 내가 우리 가정이 얼마나 소중한가, 가정이 소중하기 때문에 사람이 또 보호 본능이 있기 때문에 용기를 갖고 나란 일도 하고 사회 일도 하고 세계 일도 하기도 하더라. 나만 산다면 이 세상에 막 사는 사람이 있겠지. 그러나 가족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애정이 있게, 그리고 책임감이 있게, 그리고 뭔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일하면서 공부하면서 살아가지 않는가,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아이들하고 얘기를 하다가 사람은 또는 국가는 세계는 역사를 우리가 좀 더 알아야겠고, 배경도 알아야겠고, 그리고 우선 가까이 어린아이들이기 때문에 기념할 만한 것, 기억할 만한 것이 무엇인가. 그런데 이제 제가 어렸을 때 또 아이들한테 자꾸 한 얘기가 뭐냐면, 사랑은 기억하는 거야. <clears throat> 기억한다는 것은 사랑하는 거야. 마치 기억 이퀄 사랑은 아니지만, 사랑 이퀄 기억은 아니지만, 사랑하게 되면 기억하게 되어 있고, 기억을 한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거 아닐까 하면서 아이들에게 기념일을 좀 암기하도록, 기억하도록 그렇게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제가 어렸을 때 조금 풍부하게, 국민소득이 높지 않을 때 달력이 연력이 있었어요. 1월부터 12월까지 한 장으로 해서 이만하게 해서 벽에다가 집에다가 붙였습니다. 안방에. 그런데 그것이 좋은 점이 뭔가 봤더니, 지금은 보통 한 달 또는 두 달, 조금 여유 있으면 이번 달, 지난달, 다음 달 해서 석 달치 정도는 있는데, 벌써 이것은 연력이 아니고 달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연력의 장점과 단점이 있지만, 굳이 글씨가 좀 작고 그런 점이 단점이지만 장점이 참 많더군요. 그래서 추천하고 우리 집에서 자꾸 만들어 보기도 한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뭐가 좋으냐? 벌써 늘 우리가 달력을 딱 받으면은, 올해는 또는 내년에는 공휴일이 언제 언제지, 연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지, 그런 것을 쭉 넘겨서 12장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연력은 한 번에 보인단 말이에요. 한눈에. 나무가 아니고 숲이죠. 그리고 몇 달 후, 몇 주 후, 언제 몇 월 며칠에 누구누구 누구 가족의 생일이 자주 보게 되어 있고 눈에 띄게 되어 있고 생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가족의 생일을 더 기억하게 되고, 그러니까 평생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어머니께서는 한 사람의 날짜 기억을 생일과 돌아가신 날, 옛날에는 음력이었지만 두 가지를 많이 기억하고 계셔서 약 한 100명 내지 한 150명의 생일과 기일을, 기념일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기억을 잘 하셨습니다. 왜 그러느냐면 기록이 약했기 때문에 기억하지 않으면 사람 도리를 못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당히 기억한다는 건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아이들이 자기 엄마 아빠 생일을 잘 몰라요. 한번 당장 오늘 형제 간에도 생일을 한번 물어보세요. 저는 꼭 생일을 기억한다고 해서 기억 못한다고 해서 가족애가 없다 그렇게 말할 수는 없죠. 단정 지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사람이 생일을 기억하고 있다는 거, 그것은 기본이 아닐까요? 그래서 저도 기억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됐습니다. 기억력이 좋아서라기보다는 어렸을 때 환경 속에서 달력보다도, 그때는 일력도 있었습니다. 한 장 한 장 뜯는 것도 있었지만 번거롭죠. 달력보다도 연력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는데, 지금은 연력을 한 번만 만들어 놓고 거실에다가 딱 해놓으면 우리 가정의 고유 연력이 나오는 거죠. 꼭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추가로 선물이 하나가 생기더군요. 1년을 바라보는 계획을 세워보는 그런 아이들이 시간 개념, 세월에 대한 개념이 생기기 또 시작해요. 그냥 하루하루만 사는 것이 아니라 계획. 내년에는 우리 꿈이 무엇일까? 무엇을 어떻게 할까? 목표도 생기고, 그러다가 12월 한 15일, 20일쯤 되면은 우리 가족끼리 모여서 무엇을 하느냐? 각자 올 한 해에 자기에게, 우리 가정에게 큰 사랑과 은혜를 베푸신 분과 가정과 단체를 서로 추천해서 10가정, 10사람, 10단체죠. 10분을 선정하기로 가족끼리 회의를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경중을 추천 각자 한 두세 가정 사람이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또 공통 가정이나 공통으로 느껴지는 분도 있고요. 그래서 그분에게 적절할 것 같다 생각하는 선물을 구입합니다. 목도리, 장갑, 좀 작더라도 양말도 좋고요. 먹을 것도 과일 같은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손편지를 씁니다. 써서 올 한 해 우리 가정에게 베푼 사랑과 은혜에 감사드리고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배은망덕하지 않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선물을 어렸을 때 하도록 아이들하고 같이 온 가족이 했었습니다. 그것 또한 제 머릿속에 은혜라고 하는 것도 있었고, 연력을 만들어 보니까 지난해를 쉽게 뒤돌아볼 수 있는 표가 있었고, 내년을 계획 세울 수 있는 연력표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꼭 추천합니다. 정말 내용이 참 좋습니다. 이것도 좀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68편은 평생 한 번뿐인데요. 평생 한 번뿐인데요 라는 제목으로, 주제로 얘기가 전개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